이 시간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동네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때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미쳤다라는 소문을 듣고 실상이 어떠한지 살펴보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왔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찾는 가족들이 어, 자신을 찾는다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다음과 같이 대답하십니다. 마가복음 삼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우리가 이 말씀만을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가족을 인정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육신의 가족들 또한 인정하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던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가족을 넘어 진정으로 우리가 추구하고 이루어야, 이루어야 할 영의 가족이 있다는 사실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이 사실을 믿습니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혈육을 넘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루어야 할, 이루어야 될 신앙 가족 공동체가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은 그의 몸된 교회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은 그의 몸된 교회를 이루고 있는 한 지체입니다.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 중 중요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의 몸의 모든 지체와 기관 중에 필요하지 않는 부분이 없듯이 교회를 이루고 있는 모든 구성원들이, 모든 지체가 소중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믿음의 성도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다면 누가 한 몸 이룬 지체이자 한 몸 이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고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뜻대로 행하여서 진정한 믿음의 성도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일 후에 다시 바닷가에 가셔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때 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던지 예수님께서는 물 위에 떠 있는 배에 올라가셔서 육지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바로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대해서 전하실 때 항상 무엇을 비유로 전하셨는가? 실생활에 관련된 비유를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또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의 말씀을 전하심으로써 누가 진정으로 결실을 거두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복음을 비유로 전하셨는가? 있는 그대로 전하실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는가? 그 이유는 바로 들을 귀 있는 사람이 듣게 하시기 위해서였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구원의 복된 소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장래에 이루실 구속의 사역이 무엇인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취하신 구속의 사역을 통해 우리에게 임할 구원이 무엇인지에 대한 기쁜 소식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들이 살아가야 할 삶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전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천국의 비밀이 허락된 사람만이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다시 말해 들을 귀 있는 사람만이 듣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비유로 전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이에 대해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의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전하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것, 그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뜻을 깨닫는 일에 허락된 사람이 있는 반면 그 깨달음을 허락받지 못한 사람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깨달음을 얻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한다. 들어도 듣지 못한다. 깨닫지 못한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읽고 보아도 말씀 속에 감추어져 있는 진리의 보화를 발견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들이 듣지 못한다. 다시 말해 사람의 언어로 들려지는 그 말이 무슨 말인지는 알고 있으나 그 말씀 속에 감추어져 있고 그 말씀이 담고 있는 참된 진리를 그들은 듣지 못한다는 겁니다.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말씀을 봄에도 불구하고 보지 못하고 들음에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함으로써 그들에게, 그들이 도착하게 될 삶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구원이 아닌 영원한 멸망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복음을 전할 때 두 가지 사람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한 사람은 복음을 듣는 가운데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듣고 깨닫는 사람입니다. 다른 한 사람은 복음을 전함에도 불구하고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이 두 가지의 상반된 결과가 어떠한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집니까? 복음을 들음으로 깨닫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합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심을 믿게 됩니다. 함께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살아가게 됩니다. 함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되고 신앙 공동체를 이루는 한 구성원이 됩니다. 하지만 복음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복음을 거부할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게 되고 죄의 길로 치우치게 되며 그 끝이 멸망인지 모르고 계속해서 그 사망의 깊은 골짜기를 향해 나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전하신 이유가 무엇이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구별되게 선택하여 구원하시고자 예정하신 그 사람들만이 복음을 들음으로 깨달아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 비유로 말씀을 전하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은혜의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처럼 비유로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이 무엇인가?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비유로 전하시는데 산상수훈의 팔복을 비롯하여서 수많은 말씀을 비유로 전하셨는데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했던 질문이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제자들이 이 질문을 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실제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수많은 무리가 그 말씀의 뜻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제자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 뜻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무엇이 없었기 때문에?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어리석은 제자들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와 같이 질문하는 겁니다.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그 누구도 말씀 속에 감추어져 있는 진리의 보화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누구도 말씀의 진리를 듣고 깨달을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말씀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성경의 가장 첫 번째 시작이 무엇으로 우리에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믿음이 없이 이 말씀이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까? 믿음이 없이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사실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믿을 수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다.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물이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창조물이다. 믿음이 없이 이것을 믿을 수 있습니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습니까? 히브리서 말씀 그대로 믿음이 없이는 누구도 모든 세계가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알 수 없습니다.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 성경의 첫 시작부터 그들은 믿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는 것. 왜냐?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해 보십시오. 그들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직도 그런 비과학적인 신앙을 믿느냐라고 우리를 조롱할 겁니다. 안타깝게도 학교에서는 창조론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진화론을 가르치고 과학의, 본인들 말로는 과학에 근거한 사실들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가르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과학은 세상의 시작을 밝혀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대로 십억 년만 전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그들이 타임머신을 타고 십억 년만 전으로 돌아가서 세상의 시작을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지 않는다면 세상의 시작을 그들은 결코 알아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이 어떠한 존재입니까? 티끌만한 존재지 않습니까? 지구의 대기를 벗어나서 이 우주, 광활한 우주와 또는 우리 지구를 비춰볼 때 우리 인간의 존재가 보입니까? 비행기를 타고 아주 높은 상공에 올라가서 땅을 내려다볼 때에 땅이 보입니까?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 않습니다. 대기권 밖으로 비행을 하기 때문에 지구상의 표면이 보이지 않, 지표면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티끌만한 존재고, 그 티끌만한 존재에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이 뇌는 또 어떻습니까? 두만한 그런 크기의 뇌지 않습니까?
그러한 우리가 창조주의 모든 신비를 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창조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모두 다 밝혀낼 수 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직 무엇을 통해 우리가 창조주가 하신 일들을 알 수 있습니까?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어야만 말씀의 진리를 알 수가 있고, 믿음이 있어야만 말씀의 진리를 깨달을 수가 있는 겁니다. 말씀을 볼 때 진리의 보화를 발견하여 캐낼 수가 있고, 말씀을 들을 때 그 진리를 깨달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믿음이 없이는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그 첫 성경의 첫 시작부터 깨닫지 못하고 알 수가 없다는 것, 오히려 그 모든 진리를 거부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말씀의 진리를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겁니다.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으나 그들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전하실 때 그들이 깨닫지 못했던 겁니다. 그 결과가 무엇으로 도출되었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었다는 것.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모든 제자가 예수님을 버려두고 떠났다는 것. 그것이 믿음 없는 자의 삶의 결과였던 겁니다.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는 그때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했다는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했던 베드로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름받은 그 베드로가 실족하여서 다시 고기를 낚는 어부의 삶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왜 그러한 삶의 결과가 일어났었습니까? 믿음이 없었기에. 믿음이 없었기에 그의 삶이 무너졌던 겁니다. 하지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하여서 그가 믿음을 얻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어떠한 은혜의 역사를 일으켰습니까? 광장에 나가 그 유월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온 그 수많은 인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리를 담대히 전하는 베드로가 되었다는 것. 그의 입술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담대히 전파되었을 때 성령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임했다는 것. 그 말씀을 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자복하여 하나님께 회개하였고, 그때 세례를 받, 구원받고 세례받은 남자의 수만 삼천 명이 넘었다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 가운데 일어나는 복음의 역사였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합니다. 말씀 속에 감추어진 진리의 보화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말씀의 참 의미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바로 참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참 믿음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됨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진리의 보화를 발견할 캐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 가운데 선포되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의 들음을 가운데 진리를 깨달아 그 뜻에 합당한 믿음의 삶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바다에서 다음같이 비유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우리 본문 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는 당시 이스라엘의 그런 농사의 방법을 가지고 비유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씨를 뿌릴 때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흩뿌리는 방식으로 씨를 뿌렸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전통적으로 씨를 어떻게 뿌립니까? 한 땀 한 땀 땅에 꼭꼭 심어서, 아, 꼭꼭 눌러서 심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콩을 심을 때는 콩 구멍을 내고 거기에 씨를 넣고 덮습니다. 벼는 어떻게 합니까? 따로 모종을 키워서 키워낸 모종을 모로 심어서 또 자라게 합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의 모든 씨 뿌리는 방식은 직접 땅에 뿌리는 방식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어, 농부가 먼저 땅을 일궈 놓습니다. 일궈 놓은 땅에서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씨를 흩뿌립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의 주, 주류 음식이 무엇입니까? 빵입니다. 밀이 다시 말해 주로, 주요 음식이기 때문에 그 밀 이삭을 바람에 불어 흩날리는 방식으로 씨를 뿌렸던 겁니다. 그렇게 뿌리다 보니 대부분의 씨는 좋은 자신들이 일궈놓은 땅에 떨어지겠지만 때로는 길가에 떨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돌밭에 떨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가시떨기에 떨어지기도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비유로 당시의 농사 짓는 방법을 비유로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시는 궁극적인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씨앗이 믿음의 성도를 통해 이 땅 가운데 뿌려지지만 결실을 거두는 땅은 어떠한 땅이다? 좋은 땅이다. 길가에 떨어진 씨도 아니요, 돌밭에 떨어진 씨도 아니고 길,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땅은 다 결실을 거두지 못하는 땅, 다시 말해 구원받지 못하는 땅입니다. 구원받는 유일한 땅은 어떠한 땅이다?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놓으신 좋은 땅이다. 이 사실을 믿습니까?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내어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세우시고자 우리를 택하셨다는 아주 놀라운 예정의 진리인 겁니다. 하나님의 예정하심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예정하심 가운데 우리가 구별되게 선택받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됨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좋은 땅에 복음의 씨가 뿌려졌을 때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두게 된다. 이것은 숫자의 의미가 아닙니다. 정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엄청난 많은 양의 결실을 거둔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어떠한 의미입니까? 반드시 결실을 거둔다는 의미입니다. 확신에 찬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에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가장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를 통해 복음의 씨앗이 심겨지게 하시고 그 심겨진 복음의 씨앗이 싹을 틔고 뿌리를 내고 줄기가 자라 잎을 내며 반드시 열매를 맺어 결실을 거두게 된다는 믿음의 확신에 찬 선포인 겁니다. 아직까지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이 있습니까? 믿지 않는 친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이 있습니까? 또는 직장의 동료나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라면 반드시 하나님의 그 정하신 때 가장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비유로 전하신 이유에 대해 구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여기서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지금 믿음이 없이는 복음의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는 것. 그 사실을 주님께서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은 말씀을 들음에서 납니다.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을 얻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받게 됩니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유일한 구원의 방법입니다. 믿습니까? 복음을 듣지 않고 믿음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복음을 듣지 않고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스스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가? 불가능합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가? 불가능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없이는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죄로 인해 단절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없이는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을 얻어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볼 수 없고 말씀 가운데 진리를 발견할 수 없으며 말씀의 참뜻을 깨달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들을 귀 있는 자는 반드시 듣게 된다. 다시 말해 말씀을 듣는 가운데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말씀의 참 진리를 깨달아 그 뜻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가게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아멘. 왜 들을 귀 있는 사람만이 듣게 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다시 말해 믿음은 오직 택함받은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든지 말씀을 듣는 자마다 믿음을 얻어 구원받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이 구원이 특별한 은혜가 될 수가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분이 아니지 않느냐? 공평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불공평한 하나님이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전합니까? 그렇지 않다. 왜냐? 우리는 이미 죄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그 어떠한 방법으로 그 모든 죄값을 갚을 수 없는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망의 결과를 스스로 바꿀 수 없는 존재이기에, 그렇기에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구원받을 자격 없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은혜이기 때문에 누구도 거기에 불평할 수가 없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자연 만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계시고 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믿음의 성도들을 통해 끊임없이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복음을 듣지 못했다, 나는 복음을 한 번도 접하지 못했다, 핑계대지 못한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을 얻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기에 우리는 들을 귀 있는 사람이 되었고 그 들을 귀를 부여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진리를 깨달아 하나님 앞에 합당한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겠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즘은 너무나 많은 매스미디어가 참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수많은 설교를 들을 수가 있고 또 여러 많은 영상 매체를 활용하여서 말씀을 듣고 보는 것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활용한다고 설교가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을 활용한다고 해서 설교가 또는 하나님의 말씀이 효과적으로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깨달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우리의 믿음의 문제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아무것도 없이 아무런 영상 매체나 미디어나 그 어떠한 과학적인 도움 없이 마이크 하나 없이 사람들에게 있는 그대로의 육성으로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과 같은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일으켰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들음으로 깨닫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문제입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언제나 말씀 가운데 깨어 있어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의 신앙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들을 귀 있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힘쓰고 말씀의 진리를 바르게 분별해 깨달아 그 뜻에 합당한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삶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좋은 땅으로서 반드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열매 맺어 결실을 거두는 거룩한 믿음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언제나 말씀 가운데 깨어있고 우리의 입술에서 말씀이 떠나지 않으며 우리의 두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음으로써 주의 뜻을 깨달아 그 뜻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